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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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소리가 많이 울리네요. 안녕하세요. 술나영입니다. 왜 이렇게 울리지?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주말 저녁인데 뭐 하고 계시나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Hello. Hi. Hello, hello. Hi, hi, hi. How are you? Where are you from? I'm from Korea. 한국 분은 안 계세요? 17분 계신데 다 외국 분밖에 안 계신가? 응, 코리아. 맞아요, 코리아. 저 지금 어딘지 안 궁금하십니까? 여기 어디게요? 어딘지 알 것 같죠? 병원이에요, 병원. 저 뒤에 나오면 안 되는데. 이렇게.
사람이 주문을 잠깐만 왔다. 얼마나 걸린대, 지금?
안녕하세요.
아,
코라온나? 코라온나가 뭐예요?
누가 왔다 갔다 하네.
환자분, 옷 갖다 놓을게요. 바지 뒤에 조금 소독약으로 오염됐거든요.
아, 예. 아, 예. 아, 알겠습니다.
갈아입으셔요.
여보세요?
아, 저희 엄마가 입원하셔가지고 간병 중입니다.
아, 옷이 오염됐다고. 바지 갈아입으라고. 옷 오염됐다고. 오염됐다고. 아니, 오염됐다고. 옷 갈아입으라고.
병원이에요, 병원.
아, 사람, 혹시 사람 없나? 아,
병원 라이브.
치킨.
저 얼굴이 많이 안 좋죠?
어?
내가 혹시 병원에서 잠을 제대로 못 자니까 얼굴도 안 좋고 그래요.
야, 이거 연출을 못하니까 어떻게 주문해. 이씨, 장난해 사람들 지금. 웃기지 마. 나 지금 주문도 못하고, 씨, 밥도 지금 금식인 상황인데, 씨. 오늘 금식이야, 금식. 밥도 못 먹어, 나. 아침에 밥도.
뒤가 자꾸 나오네.
아, 일단은, 아, 누가, 아, 해줄 사람이 없어. 뭔 소리야.
문자 안 된다.
그냥 하도 지루해서 켜봤어요.
문자 좀
병원에 하루 종일 있으니까 너무 지루해서.
살만한가 보네. 딴 사람 사고
저희 엄마가 입원하셔가지고 제가 간병 중입니다.
몸이 많이 안 좋나? 몸이 많이 안 좋아? 어.
외국인 분들 많았는데 다 어디 가셨어요?
네.
Hello.
아씨, 검사도 한번 불합격 맞았으면 그 집에 가야 되는데 딴 집에 못 간대. 어. 그러려면 그 집 두 번 왔다 갔다 하면 이틀을 빼야 된다, 이가. 잘못하면 3일을 빼야 될 수도 있어. 그 수리까지 하려면. 이거 내일 좀 맡겨놓고 어차피 니 수리한다고 해서 내일 맡겨놓고 있거든. 검사 받는 게 문제이고, 발을 수리를 해야 되니까. 그 뒤에 바. 어, 그 하루 종일 반나절 걸린다며. 어, 그럼 그 반나절 수리하고 다시 차 갖다 놨다가 구조 변경도 따로 신청해 따로 갔다가 왔다가 또 검사 받으러 또 한 번 더 따로 갔다가 3일 왔다 갔다 해야 돼. 그거를 갖다가 이번에 한 방에 끝내려고 하지. 일요일날 차 운행 안 하는 걸로 수리해가. 그래. 그러려고. 이래 돼버리면 어떻게 해야 되겠노? 주말에 하다가.
정국구님 어서오세요. 정국구님 잘 지내셨어요? 너무 오랜만이시네요. 제가 라방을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요?
현상인가 봐. 신진 가려고 하는가. 신진. 용주 가려고 하는 거야.
하루 종일
차를 아침에 일찍 하라고?
좀 바빴고, 바쁘셨구나.
일찍 하라고 자꾸.
네, 살 빼고 있어요.
방법이 뭐 있노?
빼고 있는데 안 빠지고 그냥 유지, 계속 유지 중이에요.
응, 응,
살이 이제 멈췄는지 정책인지 안 빠지네요.
응. 그래, 수리하고. 그러면 이제 구조 변경은 언제 가야 돼?
정국구님은 좀 빼셨어요?
평일날 한번 가야 되나? 3시 이후로 한번 가면 되나? 그럼 월요일날 그냥 3시 이후에 한번 찍고, 내가 월요일날 퇴근할 수도 있을지도 모른다. 일단 퇴근해가 평일날 한번 찍고,
얼굴이 헬스케요? <laughs>
그 다음에 갔다 오니까 구조 변경 신청 됐고, 수리는 토요일날 다시 수리하고, 토요일날 그렇지.
얼굴만 헬스한가 봐요? 얼굴 살이 좀 빠졌나 봐요?
토요일날 수리하고, 토요일 날 회수만 안 돼. 일찍 가라고만. 일찍 가라고 하면 신청 반나절 걸린다고 오후에 넘어가도 된대.
아, 요새 외국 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시네.
재단을 하러 가야 되잖아.
정국구님은 4kg 빼고 며칠 잘 모르겠어서 3kg.
아무것도 없다. 그냥 구조 변경만 붙여갖고 계속 차 왔다 갔다 해야지.
그래요. 다이어트가 그런 것 같아요.
아, 짜증난다, 진짜.
정국구님.
짜증나.
진짜 제가 그거 너무 공감합니다. 빠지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찌는데 너무 빨리 찌고.
아니, 두 번 왔다 갔다 하고 제가 두 번 해가지고 지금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렇지.
아주 그렇죠.
일단, 그렇지.
맞아요. 진짜 금방 쪄요. 한 시간 만에 찔 수 있어요.
무슨 택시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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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며칠 동안 병원에만 있어야 될 것 같아서.
응,
병원이에요, 병원. 병원 입원실, 휴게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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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차도 왔다 갔다 하겠고, 내가 택시비 줄 테니까, 일당도 줄 테니까 한번 해볼래?
저희 엄마가 입원하셔가지고.
아, 일단은 뭐, 일단 내가 한번 알아서 해볼게.
장이 안 좋으셔서 설사를 계속 하셔가지고.
내가 한번 찍어볼게.
설사가 안 멎네요.
응. <laughs> 어, 일단 놓고, 어,
저는 뭐 한 작년부터 계속 간병만 하고 지내는 것 같아요.
응, 응. 그, 거기서 연천오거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 택시비 1만 원이면 되지.
부모님 두 분이 계속 편찮으셔가지고.
편도, 편도, 편도. 아, 그래?
아, 근데 정국부님 오랜만에 뵈서 너무 반갑네요.
그러면, 어, 그럼 택시비 좀 찍어보라. 그럼 택시비 되잖아.
궁금했어요. 어떻게 지내셨는지.
왔다 갔다 얼마인지 얘기하면 되지. 그럼 한 3만 원 택시비 생각하면 되잖아. 15,000원 정도 돼가. 씨, 일당 해가 5만 원씩 웃으면 되나?
아, 아버님 편찮으세요?
일당에서 5만 원. 일단 내일 보자. 내일 안 되면 뭐 3일 동안 왔다 갔다 해야지. 내가 왔다 갔다 한다.
고생하시겠네요.
일단 안 되면 한번 내가 한번 찍어볼게. 일단 가라.
음,
이게 자기도 일단 찍어보고 집에 팔이 와봤어요.
간병하실 때 잘 챙겨 드시고,
조심해라. 못해.
음,
그냥 안 그래도 택시 많이 씨.
빨리 쾌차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렇지.
씨, 53, 53분 병인데 폐가 소리 겁나 들려.
수술 잘 되셨어요?
아, 아.
총독 펠릭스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왜 병원이냐면 엄마가 입원하셨어요. 네, 정국구님 저도 잘 챙겨 먹을게요. 그러니까 잘 안 챙겨 먹으면 이게 또 체력이 금방 떨어지더라고요. 펠릭스님은 식사하셨어요? 총독님? 맞아요. 간병하다 보면은 끼니를 거를 때가 제법 있거든요. 저는 그래도 잘 챙겨 먹는 편이에요. 워낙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. <laughs> 또 끼니 한 끼 거르면 바로 표시가 나가지고 배가 고파가지고. 아, 저희 엄마 입원하셨어요, 바다님. 아, 얼굴이 해숙이요? 병원에 있는데 너무 지루해서 켰어요. 한 잔 마셨어요? 아니요, 아니요. 왜, 뭐가 미안해요? 저 안 힘들어요. 엄마 많이 편찮으신 건 아니라서 괜찮아요.
얼굴이 안 좋죠. 역시 사람은 잠을 잘 자야 되는데, 간이 침대에서 자다 보니까 얼굴이 안 좋아요. 푸석푸석하고 뭐가 막 나요. 얼굴에 뭐 막 났어. 울산이에요. 펠릭스님 감사합니다. 정국구님도 건강 잘 챙기세요. 저는 이제 또 병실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조금 켜서 죄송합니다. 아니에요. 어제 입원해서 오늘 이틀째예요. 이틀째인데 한 며칠 있을 것 같아요. 진성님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 아, 진성이 왔죠. <laughs> 아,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안녕.